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올린 따끈따끈한 조농과의 일 대일 영상이 기대 이상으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에 보답하기 위해 그 경기에 대한 리뷰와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많은 댓글에 대한 피드백을 좀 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댓글 유형을 찬찬히 살펴보니까 제가 처음에 이천십 년도라고 올려서 십 년 전 드립이 꽤나 있었고요. 두 번째 댓글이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을 만든 이유기도 한 트래블링에 관련된 댓글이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댓글 유형이 제가 더 발전할 수 있게끔 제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서 따뜻한 조언을 해주시는 댓글 유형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재밌게 봤다, 뭐 누가 이길 것 같다 라는 예측을 해주시는 무난한 댓글들, 이렇게 총 네 가지 유형들이 있었는데요. 일단 오늘은 여기서 이제 두 가지 트래블링에 대한 댓글과 제 플레이 스타일에 대한 댓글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공격하지도 않았는데 트래블링 이슈가 조금 있었어요. 첫 번째 세 번의 공격은 어 뭐 그냥 트래블링이 <laughs> 맞습니다. 네, 그냥 트래블링이 맞아요. 경기를 할 때는 저도 모르다가 찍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트래블링이 걸린 거라서 첫 번째랑 세 번째 이 펌 페이크에 이은 스텝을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간혹 가다가 엔비에이 선수들도 이런 식으로 스텝을 가져가는데 이게 또 워낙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안 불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를, 그거를 근거로 들 수는 없지만 그런 사례가 있다라 그래서 가볍게 살짝 발이 끌렸다 이런 식으로 두루뭉실하게 멘트로 좀 수습을 하려고 한 부분이니까 좀 관대하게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And it is the right foot that is established as the pivot foot. The offensive player pivots, making a wide step on the left foot, then lifts his right pivot foot and releases the ball for a shot before the pivot foot returns to the floor.
그 다음에 이제 칠 분 사십 초점에 있었던 저의 이, 저는 <laughs> gather step이라고 말했지만 여러분들은 트래블링이라고 말한 그 부분이 문제죠. 릅신의 릅삼 용섬 reference를 가지고 와서 설명드리면 조금 쉬울 것 같은데, 르브론 제임스도 간혹 요런 비슷하게 스텝을 가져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네 번의 스텝을 밟는 거죠. 네 번째 발에서 치면서 빠르게 공을 잡아요. 슬로우로 보면은 네 번째 발에서 이게 공을 소유를 했는데 워낙 빠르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세 번째 발 gather step 원, 투 이렇게 덩크를 하는. 하지만 비삼용섬과 릅삼용섬의 차이는, 비삼용섬은 짧게 드리블을 치지 않고 바로 공을 소유한 게 아니고 공을 높게 치고 좀 뜨면서 공 소유가 이제 네 번째 발에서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스텝 수로만 치면 릅삼용섬, 비삼용섬 비슷할 수 있는데 리듬감에서 확연한 차이가 나타나는 거죠. 제가 가져가려고 한 스텝은 뭐였냐면은 이제 치고 레이업을 하는 것처럼 페이크를 준 다음에 리버스를 내려가려고 원래 애초 당시에는 그 스텝을 가져간 거거든요.
많은 분들이 트래블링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을 반영해서 이 비상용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좀 봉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제 플레이에 관한 얘기들이 꽤 있었는데 몇 가지 댓글들을 이렇게 요약을 하자면 뭐 이런 거였어요. 우물안 개구리의 동네 아재 스타일이고 본건이 있어가지고 드리블을 막 질질 끌면서 음 슛도 없고 슛이 없으니까 드리블 돌파라든지 공격에서 효과가 떨어진다, 뭐 이런 댓글들이 있었는데 딱 봤을 때 솔직히 썩 기분이 좋은 댓글들은 아니었지만 인정을 하는 부분이고요. 아재농구 우물안 개구리는 한 서른 살 정도가 지나면서부터 이제 그냥 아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오래 농구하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지금의 제 최우선순위는 안 다치면서 재미있게 오래 농구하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이 이제 농구를 좀 잘하고 멋있게 하고 싶다. 아 그래서 본건이 있어가지고 막 이런 저런 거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드리블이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확실히 좀 고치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특히 드리블을 너무 많이 치는 부분은 저도 편집하면서 보니까 아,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이 새, 아니, 잡드리블이 너무 많고 공격을 들어가다가 막히면은 뭐 빨리 점퍼를 던지든지 아니면은 나가는 척하고 다시 돌파하든지 이래야 되는데, 크로스 한번 치고 어 막혔어, 그럼 다시 뒤로 한 번, 두 번, 세 번 나와서 또 한 번 뭐 이렇게 해보고 또 안 돼, 다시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도 루즈하고 저조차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저는 일 대일 할 때 사실 돌파 퍼스트 마인드를 가지고서 하는데 수비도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앞으로 할 때는 이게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더 많은 점퍼를 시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바꿔야 될 게 좀 있는데, 펌 페이크에 이은 레이업 같은 경우에는 축발을 주의해야 되고요, 비상용 썸을 봉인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공을 딱 처음 잡았을 때 바로 드리블을 치지 말고 점퍼를 좀 보는 점퍼 퍼스트 위주의 그 마인드, 공격을 좀 간결하게 하는 거, 크게 정리하면 네 가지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엔비에이 선수들도 우리가 못하면은 까는데 당연히 제가 못하면은 여러분들이 지적해 주실 수 있죠. 신경 써서 댓글까지 남겨주셨다는 거는 얼마나 큰 관심이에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향후에는 그 댓글이 무의미하지 않게끔 제가 그 댓글을 반영해서 정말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다른 농구 유튜버들과의 일 대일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시국이 시국인 만큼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를 밟고 갈 수 있는 이 진달래꽃 이벤트는 조금 더 천천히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은 이제 플레이오프 정리하는 느낌으로 플레이오프 공수 탑텐을 제가 뽑아서 또 한번 야부리를 털어볼 테니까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뭐 엔비에이 영상 자주 올라갈 거고요. 간혹 가다가 오프시즌이니까 제가 농구하는 영상도 올라갈 텐데 관대하게 넓은 아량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날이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